<laughs> 엽떡 오리지널 정도는 먹어주고, 아니면 신전 떡볶이?
아무도 안 오나?
저게 맛있는데.
여기 한 팀,
뒤쪽에 사람 많다?
응? 이쪽 짤은 제일 가깝네.
하나는 짤로 내리고 있고, 해안가 짤에 한 팀, 두 명.
두 팀.
팔당 오징어 맛있는데, 아, 매워가지고. 뭡니까?
2배 남아요.
입에 받아요. 저쪽 동네 싸움 시작했네. 네, 입에 버려주셔도 돼요. 입에 먹었네요.
음.
이 배를 드실 분? 베란다에 베릴 있어요?
네.
음.
구상 남아요. 컨테이너 위에.
네, 보고 싶다. 네, 드리. 보배가 필요하겠는데? 오씨, 여기 구상 두 개나 있어요? 뭔 소리지, 이거? 오펜트 엄청 많네. 왕.
좋은 거 많이 먹나 보네.
아니, 드링크가 77이야.
와우.
필요하신 분 드릴게요.
난 다 있어요.
오늘은 M24보다.
자, 누가 들었는가? 가까운 곳이었나?
여기 내렸네.
이거밖에 없어.
하나 비열.
나이스.
여기 최대가 300이었죠, 여기는.
죽는 거는 300, 보급이 400까지.
네, 3배 제일 이렇게. 여기 보급 떨어져 있는데.
벌써?
4번 핑.
오, 빨리 올라가셨네. 링고가 날려나? 배율도 엄청 안 나. 대탄 필요하신 분 없죠?
네, 필요
넵.
1파츠요.
없습니다. 아, 보급 먹고 있다, 저 새끼 좀. 아씨. 아이고. 내가 먹으려고 그랬지.
오. 카고 여기서 쌌네.
앞집에 사운드.
여기 가까운 곳에 카고 있네.
4번 핑.
여기
봇인가 사람인가? 2번 핑 뛰어댕겨요. 빨강.
교란, 교란. 뭐야. 아, 뒤에 올라왔다. 보급 올라왔어, 보급.
보이지도 않아.
여기 1평집.
네.
네.
어우, 씨. 저기 사람 있네. 오, 잘 쏴. 어우, 죽을 뻔했네.
저 쏘더라고. 4번 핑이야 그대로.
오케이.
어,
스르륵 소리가 방금 들리지 않았어, 누나 쪽에서? 스르륵?
이거 여기 주변에 사람 많아. 여기 넘어서.
여기 사람 있다. 2번에.
음,
보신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네.
이 새끼 없어졌네.
꼭대기 있다. 2번 꼭대기 한 팀 하나 있다. 반샷.
아, 조심해야겠네. 아, 얘 어디 갔지?
뭐 하나 올라올 텐데.
잘 쏘더라.
아직 안 온 거야? 안 보여요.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우리
2번에 둘, 한 마리 반샷.
샀다였네, 쟤한테.
그래서 아직도 있네. 진짜 모르겠네.
와, 쟤도 변태네. 2번? 아, 2번 바로 위인데?
2번 더.
근데 이거 쟤 때문에 2번이랑 싸우기 힘든데.
알았어.
바로 있네.
한 팀 바다시켰고
아, 저 새끼 저 뒤에서 쏘면 나 죽는데.
2번 내가 보고 있어.
여기 위에 엄청 싸우는데?
잘 맞네. 하나 더 있었네.
세 마리.
하나 기절.
나이스. 한칸 잡아버리기.
응?
또 있는데?
시체가 맞은 거야. 아, 저쪽은 셋이고. 야, 아래 있다. 돈다.
아래랑 얘랑 싸우는 것 같은데?
반샷.
뭔 소리야?
그거 바로 왼쪽으로 올라갔어요. 어, 그쪽으로.
발소리가 얘 말고 또 있는 것 같은데? 나 옆에도 있거든. 저기 건너편 애가 나 쏘면 나 죽는다. 올라갔는데?
하나 내려오고 있어, NW.
이렇게 안 뜬다.
얘는 발소리 놓쳤어. NW에서 둘, 이쪽 언덕으로 올라가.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벌써?
아니, 올라오고 있다고.
벌써 이 거리 건넜다고? 여기를?
여기 건너고 있어.
응, 봤음.
확인, 하나 확인.
엄마 기절? 하나는 기절이야. 밑에 하나 더 있을 거야, 지금. 걔는 아직 위치 파악 안 돼.
음.
그냥 밑에 사운드.
아마 둘 것 같다.
분명히 둘이었거든.
나 머리 한 마리 있어.
아직 있어?
음.
어. 여기 아직 싸우는 중.
하나 기절 상태. 하나 올라간다. 거기 오른쪽.
자기장 밖에.
밖에서
자기장 바깥으로 하나 가고 또.
들어왔네. 나이스.
엄마도 기절.
이 밑에 쪽 조심해. 이번 쪽. 얘네 둘 놓쳤어.
음, 둘이야? 하나 아니었어?
둘이야.
어, 방금
기절시키는
쪽 하나 뛴 것 같은데.
아, 여기 위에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아, 하나 뛴다. 배.
어, 집 쪽으로 하나 들어갔어요.
못 맞췄어. 담벼락 쪽에 있어.
핑을 찍어줘. 위치 몰라.
여기 담벼락 끝에.
둘 다? 아니면 하나.
하나만.
하나 위치 확인.
여기 대가리.
바사.
나이스. 아, 내 위에 봐줘. 위에 봐줘. 위에 있어.
뛰어. 뛰어, 뛰어. 난 에따 스탄 다 썼어.
음. 아, 내려온다, 하나.
조심해.
엄마도 기절.
나이스.
더 있다, 그쪽에. 일단 건너와, 내 쪽으로.
짧아. 여기 지금 AR 뭐가 안 맞아. 너무 흔들려. 아무것도 못 먹고 갔어. 지금 얘네 다 털어가지고.
이거 끝인가? 안 보여. 아직 걔, 우리 팀 죽이는 아직 살아있는 것 같아.
응.
저, 어, 걔 아직 살아있는데.
살아있네. 내 구상 챙겨 놓을게.
어디까지 갔어? 나 구상 두 개 드링크 많아.
아, 아까 약이 없다는 줄 알고.
약 없는 게 아니고 탄이랑 좀 부족할 것 같아.
몇 탄 부족?
7탄이에요.
탄 먹어 놓을게.
내려와, 능선이.
여기 좀.
금마 바사.
나이스.
아, 목적지 나이스.
걔가 피가 없었나 봐요. 한 대 맞으니까 죽네.
건너와야 돼. 내 바로 앞에 있다.
음, 네 바로 앞에 있다고?
4번 핑 언덕 넘자마자 M16 사운드.
아, 하긴. 자리 젠장하고.
내 위치 모른다 얘.
바로 앞에.
오고 있지?
받는, 약, 받을게 약간 옆으로. 아직 발소리 없어.
그쪽이 없으면 없는 건데. 이 친구 한 명 위치 모르겠다. 확실된 거고.
여기 다이의 사람. 시체머리. 시체 털고 들어갔다.
여기.
아, 여기가 확실하지가 않아서.
두 명 남았어, 두 명.
저기 하나. 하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지금 기절kill인데 친구 위치를 모르겠어.
어이씨, 여기 되게 찝찝하네.
나 끝에 있다.
시체는
담벼락 하나 깨졌고.
둘 다 그쪽인가?
아, 둘 다 저기 있다. 뛴다. 뛴다.
하나 여기.
아, 하나 발견.
돌 뒤에 그거 봐줘. 하나 죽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끝.
끝.
끝!
나이스.
오.
나이스!
와.